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Nathan 학생 숙제를 좀 볼 건데요. 일단 좀 봐줘야 될 부분이 Anki 양이 많다 라는 부분이 얘기가 나왔어요. 이거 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부분은 지금 이해 못하는 부분이 있죠. 오형식 숙제 제대로 이해 못했다. 이 부분 제가 얘기는 해줬는데 제가 얘기한 걸 이해를 했을까 라는 생각도 함께 해봐야 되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하나씩 열어서 순차적으로 봐야 되나요? 아니면 역순으로 봐야 되나요? 이걸 좀 또 생각을 해봐야 되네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학생도 그나저나 힘들었겠네요. 이런 것들 양이 많아지면은 되게 힘들어지거든요. 자, 봐봐요. 일단 뒤에 나온 요게 이제 오늘 올라간 거예요. 2 hours ago라고 나와 있고 2 hours ago라고 나와 있는데 보도록 하죠. 근데 내가 지금 5분 본 것 같은데 5분 뭐야 이거? 5분 한 거잖아. 5분 한 거잖아. 그냥 5분하고 많다고 판단하고 안 하는 건가요? 이거는 지금 내가 이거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아닌가? 이거는 안 해도 돼요. 이건 안 해도 돼. 지금 이게 뭐야? 이거죠. 이 영작 숙제는 이제 안 해도 됩니다. 이건 빼고 요것만 볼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I give her a cup. Now tell 해서 선정은 어떻게 한 거지? tell을 선정을 했어요. 그죠? I told. 난 말했다. 저건 돼요. 그리고 나서 told가 지금 어디 있어? tell이 여기 92번에 있잖아요. 그럼 10개 내려가야지. 그지? us를 사용하면 돼. 그럼 이거는 해결됐네. 요 부분 제가 일단 확인을 했고 확인됨. 아래로 10칸 내려가는 거 확인됨. 그럼 된 거예요. 이거는. 그럼 Anki 양이 많다 이게 있는데 Anki를 아예 안 했네. 오늘은. 어제 많았기 때문에 오늘 안 하겠다 이 얘기 같은데, 안 하겠다 이 얘기 같은데, 근데 어제도 많이 안 했어. 이거 Anki잖아요. 10에 41이잖아. 근데 이게 뭐가 많아? 다 합쳐서 19, 6인데 그러면은 25분이잖아요. 숙제 전체 양이 25분인데 이거 문자를 남겨놓을 건데 숙제 전체 양이 어제 Anki 숙제가 많다고 했네요. 숙제 전체 양이 25분으로 보여지고 이중 Anki는 얼마나 됐었죠?
11분이잖아. 11분입니다. 25분은 학생에게 많은 시간인가요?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안 해야 될 숙제를 내가 뺐던 게 이 부분인데 이거죠. 이거잖아. 영작 숙제 6분짜리가 빠져요. 11분입니다. 그중 이전에 하던 영작 숙제는 이제 하지 않아도 되기에 전체 숙제 양은 그걸 제외하면 7분이란 말이에요. 그럼 25에서 7 빼면은 18 정도 나오잖아요. 18분입니다. 18분은 학생에게 많은 시간인가요? 이 질문을 했어요. 여기에 대한 대답을 듣고 나서 저는 나중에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의견을 받고 나서 다음에 어떻게 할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듣고 판단할 거예요, 나중에. 이거는 안 봐도 되고 오늘 온 것 중에 요거 먼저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Us를 사용해서 어떻게 만들 것인데 he is good to us. 돼요, 이거. 왜 되는지를 설명을 해줄게요. He is good. He is good 까지 이 형식 맞습니다. 요걸 다 설명을 할 건데 어째서인지랑 이런 거 다 설명을 할 겁니다. 형식 맞습니다. 거기서 끝내도 됩니다. 하지만 us를 사용하기 위해 전치사 to plus us 넣었어요. 전치사 사용부터는 문장 성분에 영향을 주지 않기에 이는 여전히 이 형식이 맞습니다. 잘했어요. 됐죠? 또 뭐가 있는데 I eat 이게 only apple이라고 했는데 저게 문장이 달라져요. 그래서 두 가지 의미로서 이게 나올 수 있는데 해석을 두 개를 넣을게요. 않게다가 이거 빼고 해석이 두 개로 나올 수 있어요. 해석이 두 개로 나온 게 아니라 비슷해 보이는 문장인데 약간 틀리게 쓰면 정말 약간 달라져요. I eat only one apple 이렇게 말하면
I eat only one apple.
나는 사과 하나만 먹는다 이렇게 되고, 아, 잘못했다.
지우고 다시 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삭제하고 I eat only one apple 이렇게 하면은
I eat only one apple.
나는 사과 하나만 먹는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I only eat apples 이렇게 하면은 나는 사과만 먹는다.
I only eat apples.
나는 사과만 먹는다. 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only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다 라는 거 알고 있으면은 나중에 영어로 문장 만들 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래서 I eat only apple 저게 맞는 건 아니란 거예요. 내 얘기는. 그 다음에 뭘로 갈 거죠? He tells가 되죠. 3인칭 단수 저거 바꿀 거야? 틀렸죠. 나는 그저에게 맞아, 가자고 말한다 라고 했는데 he tells her let's go. 아니 뭐 안 될 건 없는데 저거를 그냥 큰 따옴표 써서 이렇게 만들자는 거잖아요. 안 될 건 없어요. 뭐 구어체에서는 그렇게 할 수 있겠지. 근데 저걸 잡아준 것보다 <clears throat> let's go라고 말해준다? 그래, 뭐 그 정도로라도 이해했다면 지금 상황에서는 저걸 장려하는 게 맞고. 보죠. 그 다음에 I help her never 이라고 되어 있는데 never 같은 경우에는 부사죠. 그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건 오형식이 아니죠. never는 형용사도 명사도 아닙니다. 그냥 부사라서 이렇겐 못 써요. 그 예문을 보고 파악해야 했던 건 help, 주어, 주어, help, 목적어, 동사였어요. 동사를 써야 할 자리였어요. 이걸 약간 어떻게 가르쳐 줘야 될까? 이걸 어떻게 가르쳐 주면 될까? help. 다음 사역동사, 준사역동사긴 한데 사용법 1. 주어, 동사, 주어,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이렇게 되거나 2. 주어, help, 목적어, to 부정사 이거 두 개 다 되거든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얘가 나올 때 이렇게 나오겠죠. I helped her study. 얘는 얘가 나올 때 I helped her to study. 이렇게 해서 두 가지의 케이스가 나온다. 그렇게 됐을 때 이것에 대한 해석도 같이 봐야 될 텐데 나는 그녀가 공부하는 것을 도와줬다라는 문장이 나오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번 문장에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한 다음에 나는 그녀가 똑같죠, 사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 그림 파일로 편성을 해주는 게 학생한테 가장 좋은 방법일 거라고 지금 생각이 되고 준사역 동사라고 하겠습니다. 준사역 동사 help 사용법. 왜 준사역 동사인지 알아야 되죠? 알아야 되나? 사역 동사와 비슷해서 준사역 동사예요. 사역 동사에 준한다라는 말이 되겠죠. 대충 언어적으로 살펴보면 이렇게 됐고 이걸 갖다가 지금 여기 그림 파일로서 다시 제작을 해낼 건데 요게 지금 학생이 help에 대한 이해를 도울 거고 사역동사, 준사역동사 해봤자 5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가 패턴 인지가 끝나면은 그러면은 학생이 제대로 쓰게 될 겁니다. 무슨 동사냐? 준사역동사예요. 비슷, help 사용법, 주어 이거 전부 다 하나씩 빼도 다 알아맞혀야 돼요. 다 알아야 돼 이거. 그 다음에 목적어 들어가고 <clears throat> 그 다음 동사 원형이 들어가요. 이렇게 되고 이거 예문이랑 다 왔다 갔다 치환 가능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아, 이거는 뺄게요. 이건 빼고 왜냐면 어차피 저 위에 있잖아. 여기에 to부정사 들어간다는 것만 알면 돼요. 그 다음에 예문 똑같고 이것만 알면 되겠죠. 여기서는 상황이. 그래서 이렇게 준사역 동사는 사역 동사와 비슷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카드 편성할 거고 오늘 여기까지 볼게요. 일단 웬만한 것들은 지금 좀 해결됐다고 생각해요. 숙제 양이 줄었고 Anki를 할만해졌을 겁니다. 내일은 약간 늘어날 거예요. 양은 오늘 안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본인이 감안해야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